그리스도의 빛은 우리 우주의 역사 속에서 만들어진 관념 중 하나입니다. 태초에 의식의 근원으로부터 수많은 트랙과 영혼들이 분리되어 점점 중심 태양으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의식의 근원이 트랙에 부여한 자유의지는 창조적 진료를 작동시키며 물질 세계에 영혼들을 투입하여 체험의 데이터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반면에 의식의 근원으로부터 멀어지는 영혼들은 분리에 대한 두려움으로 보호의지의 관념들을 만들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 많은 두려움이 발생되었습니다. 그렇게 보호의지로부터 발생된 두려움의 관념들로 인해 창조계의 균형이 깨지기 시작하자 창조계의 각 체험 현실막의 균형을 잡기 위해 자연적으로 발생된 관념이 그리스도의 빛입니다. 그러므로 태초부터 그리스도의 빛이 존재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빛 또는 그리스도 사랑의 어원은 크리트람입니다. 크리트람은 알칸트라의 언어로 모든 것을 이해하는 빛 또는 모든 것을 사랑하는 빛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크리트람은 창조적 의지와 관념을 지닌 자라면 누구든 사용 가능하며 그 빛이 작동된 주변은 이해와 사랑으로 변화됩니다. 이 관념은 매우 오래전 세 번째 물결 창조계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이는 고결한 영혼인 크리트부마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여러분들은 이를 크라이스트 또는 그리스도라 알고 있습니다. 크리트람은 크리트부마의 집단 영혼들에 의해 시작되어 각 우주의 람차르들에 의해 급속히 전파되었습니다. 이 빛은 매우 강력하여 보호의지로 기울어진 창조계를 균형 잡고자 하는 람차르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 빛은 중심 태양으로부터 전달됩니다. 중심 태양으로부터 각 창조계에 전달되는 창조자의 빛 안에는 크리트람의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크리트람에 대한 관념을 알고 있거나 접속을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 빛에 접속될 수 있습니다. 자유의지로 크리트람의 데이터를 가슴으로 받아 의지를 내면 그 빛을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수메르 문명 훨씬 이전부터 일부 람차르들에 의해 크리트람에 대한 관념을 전달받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 여러분 태양계에 크리트람을 전달한 대표적 영혼은 사난다이며 그가 바로 예수입니다. 하지만 구한차르들과 식민 추종자들은 크리트람을 예수 그리스도로 의인화시키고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로 왜곡시켜 종교와 식민 프로그램에 사용했습니다. 랩틸리언의 하이브리드들과 그들의 추종 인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신성회복에 준비된 자들이라 했습니다.
그들은 오직 그들의 식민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합니다. 반면에 그리스도의 빛은 변화의 빛으로 그 빛이 닿는 곳은 어느 곳이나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일루미나티와 그의 추종 인간들은 그리스도의 빛으로 인하여 그들의 체제가 무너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있습니다. 신성회복 중에 반드시 거치는 과정이 그리스도의 삶이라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빛에 대해 알았고 그 빛을 왜 사용해야 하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빛을 가져와 집단적으로 사용하면 걷잡을 수 없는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것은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일루미나티와 그들의 인간 추종자들은 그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야기를 마쳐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빛은 세상에 이해 못할 것은 없다의 관념을 지닌 주관적 변화의 빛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삶으로 진입을 시도 중입니다. 또한 여러분들 중 일부는 람차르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빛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의 삶에서 창조자의 삶으로 발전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을 잘 압니다. 여러분들은 우리의 형제이며 자매입니다. 우리는 창조자입니다.